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1월 12일 목요일 말씀, 주 안에서 가질 기쁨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바울 사도는 일찍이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 이 복음의 씨앗을 뿌렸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물을 줄 수 있는 상황이 못 된지라 짧게 물을 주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훗날 보니 참으로 주님이 자라게 하심을 경험하게 한 교회가 이 교회죠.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랬죠. 박해를 받아서 그곳에 오래 머물러 있을 수 없이 복음만 전하고 간신히 사람 세워서 교회를 떠났는데 나중에 보니 교회가 견고하게 자라고 있었어요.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죠. 빌립보 교회에서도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였으나 그 과정 속에서 그곳 주민들로부터 고소고발을 당하고 그래서 우리 로마 사람들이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여서 고문하고 그 감옥에 가두고 그래서 또 추방까지 했죠. 그래서 교회에 오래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짧게 복음 전하고 그리고 짧게 그들을 가르쳤고 사람을 세웠으나 놀랍게도 그 이후에 이 교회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왔어요. 뿐만 아니라 복음의 열심인지라 사도 바울에게 늘 선교 헌금을, 후원금을 보냄으로 인하여서 그 복음 사역의 열심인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1절에서처럼 사도 바울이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이 얘기를 합니다. 주 안에서 굳건히 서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이 박해를 받았고 어려움을 당해 추방을 당했으니 남겨져 있는 그런 성도들이야 얼마나 어려움이 컸겠습니까? 동족들로부터 당하는 외부적인 어려움이 있었고, 뿐만 아니라 이 유대교인들의 그러한 거짓 교리로 그들을 미혹하는 일들도 있었기에 그러한 교리적으로나 외부적 박해적으로나 이러한 것들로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서라 하는 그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2절을 보면 빌립보 교회 안에 외부적인 그러한 어려움이 있을 뿐만 아니라 내부적인 갈등도 있었다는 증거가 여기에도 나와요. 그래서 이 두 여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보니까 3절을 보니까 이들이 아주 열심히 있는 사람임을 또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이 또 여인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 유오디아와 순두게죠. 돕고 도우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못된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있을 뿐만 아니라 주 안에서 열심을 갖는 사람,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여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열심 있는, 그리고 지도자급 어떤 직분자 정도 되어지는 사람들이죠. 근데 복음을 위해서 열심을 내는데 서로 마음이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이 있는데 서로 마음이 맞지 않는 것은 열심 때문에 나오는 그 어떤 그 갈등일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 안에서 주님 마음을 가지고 한 마음과 한 뜻과 한 사랑을 가지고 서로 협력하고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2장 부분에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하신 말씀이 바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은 자기를 낮추어서 우리에게 맞추시는, 우리까지 낮아진대 자기를 비워서 우리의 형상과 모양으로 오신 분처럼 너희들도 서로에게 있어서 나보다 상대방을 더 낮게 여기고 서로를 섬기는 데 있어서 열심을 내라는 거죠. 겸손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당신을 죽여 우리를 살리신 것처럼 그 대속의 삶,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복종하신 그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일을 하는 것도 대속의 삶, 즉 나를 죽여 세상을 살리기요, 나를 죽여 교회를 세우기 위한 그러한 대속의 삶을 따라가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답시고 어떤 일을 성취하고 이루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그 일이 먼저 되어져서 사람과 교회를 갈등과 분란이 일어나게 하고 한마음 한뜻이 되지 못하게 한다면 이것은 어떤 일을 이루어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없다 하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일이 먼저라기보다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고 화합이 되어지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를 부인하고 자기가 십자가를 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보다 남을 더 인정하는 가운데 내 주장과 내 방법만 옳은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인정하고, 이것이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하고 이해를 하는 것에 대한 요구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건 끝도 없어요. 평행선이죠. 내가 먼저 낮아지는 것이 나아요. 교회 일에 있어서도 저도 담임 목사이지만은 운영위원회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어떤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이 있고 관철할 만한 일이 있는데 이것이 그런 운영위원회 분들하고 생각이 안 맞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내 생각을 관철시켜서 이 일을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라고 한다면 이 다툼이 되어지고 갈등이 되어진단 말이죠. 그러면 사람이 서로 마음을, 신뢰를 잃어버린 상태에서 그 일을 이룬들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는 서로 이해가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낮아짐이 좀 필요하고, 그래서 서로가 그 마음, 일에 대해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졌을 때 그 일을 이루는 것이 나은 것이죠. 큰 갈등보다는 차라리 늦게 가더라도 함께 가는 것이 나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 마음 한 뜻, 한 사랑을 가지고 같은 마음을 품고 일을, 복음의 일들을 감당해라, 교회를 세워가라 하는 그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4절을 보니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처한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서 압도되지 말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보면서 아유, 우리 사도 바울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저렇게 감옥에 갇혀 있고 고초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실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기쁨을 잃지 말라는 거죠. 아유, 그 누구죠? 파송받은 사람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아픈 사람이 있었죠. 예? 맞아요. 에바브로디도. 에바브로디도가 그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리고 사도를 돕기 위해서 간 것인데 거기서 죽게 되어진 것이 그들에게 큰 마음의 낙심이 되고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아니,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러 가는데 어떻게 죽게 되어지기 지경까지 되어졌는가? 하나님께서는 정말 살아계시는가?
그가 어려움 당한 것을 보면서 자신들도 복음을 위해서 힘쓰는데 우리도 그러면 저렇게 감옥에 갇히고 망하고 그리고 죽게 되어지고 어려움만을 당하게 되어지는가? 우리에게 과연 소망이 있는가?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지 말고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영광스러움이고 복됨을 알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 가치로, 내가 세상 가치로 볼 때에는 망하는 일이, 하늘의 가치에서 볼 때에는 이것이 상이 되어지고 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칭찬과 그리고 존귀를 받을 만한 일이라는 그 시각의 관점을 바꾸라는 이야기인 것도 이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형편과 처지만 들여다본다면 기뻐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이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견딤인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손해이고 망함이고 어려움인가? 그러면 하나님의 기뻐하시면은 된다는 거죠. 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바로 잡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지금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어리석어 보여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손을 들어주실 거라는 거죠. 그러니 기뻐할 이유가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영생을 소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 자체만으로도 기뻐할 이유가 충분히 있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말하노니 너희들 상황과 처지에 눌려서 코가 석자나 제 코가 석자나 빠져있지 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대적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손해를 보고 멸시를 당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할 때에 강대강, 맞대응을 하여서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달라고 말씀하시고 당신 스스로가 그렇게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너희들도 폭력과 맞대응으로 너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지 말고 설명하려고 하지 말라. 우리의 설명과 증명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으로 우리 자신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처럼 주님 마음을 가지고 관용하라는 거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이것은 교회 안에서도 동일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너그러운 마음, 나는 열심인데 왜 저 사람은 열심을 내지 않지? 나는 이렇게 행동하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지 못하지? 하는 그러한 조급한 마음으로, 이 좁은 마음으로 형제와 자매들을 대하지 말고 그들이 나보다 좀 못한다 할지라도 나도 저런 때가 있었지 라고 관용하는 마음을 갖고 좀 기다려주는 마음을 갖고 용납하는 마음을 갖고 그런 관용한 마음으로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라 하는 것이죠. 입으로 다 하지 말고 삶으로서 포용력 있게 그들을 품어주면서 너희의 모든 관용을 사람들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왜? 주께서 가까우시면 무슨 일이 있습니까? 오시면 그 일들을 칭찬하신다는 거죠. 기억하시고. 뿐만 아니라 이 대적자들로 인하여서 분명히 경제적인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자신의 거래처이고 직장 동료이고 이웃이고 가족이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 경제적인 어려움이 분명히 있죠. 이럴 때 그것에 또 염려거리에 압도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무엇을 하라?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것은 전제되어져 있는 것이고 우리의 모든 쓸 것과 필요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도와주신다 하신 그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주를 의지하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제되어지는 것이 있죠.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대적자들에 대하여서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것이고, 이렇게 내부적인 갈등이 있을 때에도 한마음 한뜻을 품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환경적인 그러한 어려움이 있고 눌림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이유를 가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연약한 사람, 답답한 사람들을 볼 때에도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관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로 이거 내일을 염려해야 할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 있을 때 하늘아버지께서 나의 모든 것을 채우시지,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 주셨지라고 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속에서 우리는 두렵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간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도 주 안에서 여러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